정전이나 예기치 못한 사고로 내가 타고 있는 엘리베이터가 멈춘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각만 해도 두려운 상황이지만 대처 방법을 기억하고 있다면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 갇힌 사람들은 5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원시에서 진행한 2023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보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침착하게 대처하기. 엘리베이터가 멈춘 상황에서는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구조 요청하기. 엘리베이터가 멈춘 경우 즉시 구조 요청을 해야 합니다. 문을 억지로 열지 않기. 엘리베이터가 멈춘 경우 문을 억지로 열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자세 유지하기. 엘리베이터가 멈춘 경우 안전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기하기. 엘리베이터가 멈춘 경우 대기하면서 구조를 기다려야 합니다. 2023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 장면을 보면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고에 한 사람은 넘어지고 말았는데요. 이때 당황하지 않고 상황을 파악한 사람이 구조 요청을 해야 합니다.
저 엘리베이터에 갇혔어요.
구조 요청받은 요원은 상황 파악을 합니다. 이때 구조 요원은 3가지를 물어봅니다. 엘리베이터의 고유 번호, 엘리베이터가 멈춘 층, 갇힌 사람의 수, 그리고 환자 유무와 상태 등을 차분하게 관리 요원에게 이야기해주면 관리 요원은 엘리베이터의 유지관리업체와 소방서에 신속하게 연락합니다. 연락을 받은 유지관리 요원이 신속하게 출동하여 사람들이 구조될 수 있도록 엘리베이터의 상황을 파악합니다. 전달받은 층수를 감안해서 엘리베이터를 구조 가능한 지점으로 이동시킵니다. 이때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게 되니 절대 움직이지 말고 손잡이를 잡고 있어야 합니다. 출동한 소방관이 구조를 위해 상황을 인계받습니다. 엘리베이터의 문이 열리고 갇힌 사람들을 구조합니다. 이때 다친 사람은 소방관이 직접 내부로 들어가서 들것을 통해 구조합니다. 2023년 승강기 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통해 승강기 사고 발생 시 대처 방법과 구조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승강기 사고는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대처 방법과 구조 방법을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승강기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안전한 이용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승강기 이용 시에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안전수칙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